마지막 이억대 넓은 쓰리룸이에요. 안녕하세요, 대산하우징입니다. 오늘은 인천 주안동에 나왔습니다. 전용 팔이 타입으로 굉장히 넓은 평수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 하나 구조예요. 예술회관역 가깝고요. 주변에 초중고등학교 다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크기와 가격으로 승부하는 신축 현장이고요. 지금 잔여 두 세대 남아있어요. 대출 조건도 좋습니다. 생애 최초 시 최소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해요. 다시 볼 수 없는 이억대 마지막 매물이고요. 큰 길가에서 한 블록 들어와서 메인 상권 인프라 이용 가능하고요. 거실 사이즈 넓게 잘 나왔고요. 안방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평수가 굉장히 좋네요. 거실, 주방 완벽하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. 신축빌라 특가 정보 매일 업데이트 됩니다. 감사합니다.